것들 해봅시다. 지금 보어하고 목적어하고 두 가지 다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좀 나눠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343번 볼까요? 네. 자, 334번 주목만 해봐. 그럼 여러분들이 목적어가 달랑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야. I love you 이렇게 나왔는데 you, I love 이렇게 나오면 얼마나 쉽겠니? 어? 목적어 앞으로 나가서 금방 잡아내지 그거는. 그런 도치는 이루어지지도 않고 하지도 않아. 그거 왜 합니까? 쓸데없이. 결국 어떤 거냐면 목적어에 딸린 것들이 좀 길 때, 이럴 때 데리고 나간단 말이에요. 343번 보세요. All the knowledge I possess. 여기까지 목적어야. I possess는 꾸며주잖아. 목적어인 all the knowledge. 이걸 꾸며주는 거야. 그럼 뒤에 어떻게 돼 있니? Everyone else 주어 can acquire 동사야. 왜 이게 중요할까요? 응? 이유는 뭐죠? 만약에 지금요. 만약에 343번은 너희들이 이렇게 보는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 문장에서 이런 거 knowledge가 나왔죠? K, K라고 씁니다. 그리고 이제 뭐라고 나냐면 여기 I possess라는 표현 나왔어요. 내가 소유하고 있는 모든, 자, knowledge는 지식이야. 아, 모든 지식 얘가 나왔어요. 그 다음에 이제 everyone 나왔어. 너희들은 아마 이렇게 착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 Everyone else. 그 다음에 잡아봐. 너희들이 막 헷갈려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아마 여기 뒤에 보면 can 뭐 나왔지? acquire 나왔지? acquire. 이거는 동사로 잡아낼 수 있어요. 이거는 이 능력은 돼. 근데 너희들은 주어를 내가 보기에는 주어를 뭘로 잡아내겠어? 봐봐, 벌써 헷갈리잖아 지금. 응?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이렇게 나왔네. 주어를 너희들은 이렇게 본단 말이야. 이렇게 본다고 되게. 그럼 여기는 뭐야? 그냥 뭐, 막 묶어주죠 이제 그때는. 그럼 어떻게 돼? 이렇게 묶을 수는 없잖아요. 이렇게 묶어야지. I possess. 그럼 이렇게 묶고 들어간다 그래도 얘가 주어고 동사 아니야? 그럼 이렇게 묶어주나요 또? 그럼 이건 뭐라고 해? 삽입 이렇게 할 거야? 어? 한번 써먹었던 것도 다 어떻게 기억이 남아 있어갖고 막 써먹는 거지. 이런 삽입이 어디 있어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됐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말이 안 되는 게 뭐냐면 이렇게 묶어버리면 이 주어는 나왔는데 동사가 없잖아. 이게 안 나오잖아. 문장 구조가 성립이 안 된다는 얘기야. 내 얘기는. 자, 이때부터 여러분들이 이제 뒤죽박죽 되기 시작한다는 거야. 뒤죽박죽 한마디로. 그래서 뭐를 바라봐야 되냐면 얘가 동사인데 주어는 얘가 아니다 얘다. 그러면 이렇게 가려면 방법은 뭐예요? 방법은 acquire 다음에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목적어가 없다는 걸 빨리 눈치채셔야 돼요. 이 목적어가 뭐 된 거야? 강조하기 위해서 앞으로 나갔어. 그게 바로 뭐야? 이거야. 이거 나간 거야. 목적어. 목적어인 knowledge를 꾸며주는 바로 목적격 관계대명사 절이에요. 이거는 that이 생략된 거 아닙니까? 그래서 결국 내가 소유하는 모든 지식을 그 밖에 모든 사람이 다 획득할 수 있다, 얻을 수 있다는 뜻이야. 요걸 감자로 써야 돼. 응? 그치? 그렇게 가야지. 내가 소유하는 모든 지식을 목적으로 해석해야 된다는 얘기야. 내 얘기는. 340.